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기초적인 전투 메커니즘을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행동 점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행동 점수란 여기 유닛 초상화 위에 있는 세 개의 원을 말하는데요. 이것이 유닛이 행동할 때 필요한 행동 점수입니다. 적을 공격하고 능력을 사용하거나 이동할 때도 모두 사용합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왜 상대 유닛은 날 세 번 때리고 왜 내 유닛은 한 번밖에 때리지 못한다 에 대한 답이 됩니다. 우선 행동 점수를 소모하는 행동에는 다섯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연속 공격, 단일 공격, 자유행동, 남김 행동, 그리고 세 칸짜리 행동이 있습니다. 이 행동이 뭐가 다르냐? 연속 공격 같은 경우에는 모든 행동 점수를 소모해서 소모한 행동 점수에 따라서 행동하는 숫자가 다릅니다. 지금 행동 점수가 세, 세 개 있지 않습니까? 그럼 지금 이걸 행동 점수를 세 개를 소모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단일 공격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행동을 하더라도 행동 점수를 하나밖에 소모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연속 공격은 지금 세 개가 있으면 세 대를 때리고, 단일 공격은 세 개가 있든 두 개가 있든 한 개가 있든 한 대밖에 못 때립니다. 그 소리입니다. 그리고 도발 같은 경우에는 자유 행동이지 않습니까? 지금 턴을 소모하지 않고 발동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요. 남김 행동 같은 경우에는 단일 공격과 유사하지만 다릅니다. 우선 단일 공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 대를 때리면 턴이 끝납니다. 턴이 끝났죠? 근데 이 남김 행동 같은 경우에는 턴을 소모하고 행동 점수를 한 개를 남겨줍니다. 어떠한 행동을 하든 한 개를 꼭 남겨줍니다. 자, 보시면 이동을 해서 행동 점수를 소모했다 쳐요. 자, 그러면 사용하면 행동이 남을까요? 안 남을까요? 남습니다. 한 개만 있는 상황에서 남김 행동을 사용하도 행동 점수가 한 개가 남아요, 무조건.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지금 방금 같은 경우에도 행동 점수가 하나 남았기 때문에 한 대밖에 안 때렸죠. 만약에 지금 한 번 이동하면 두 번 때릴 수 있겠죠? 한 대, 두 대. 이렇게 해서 행동 점수에 따라서 연속 공격은 달라집니다. 아, 이번에는 세 칸짜리 행동을 알려드릴게요. 세 칸짜리 행동은 무조건 행동 점수 세 개가 다 있어야 돼요. 한 개라도 없으면 안 됩니다. 보세요. 없어졌죠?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사용하지 못한다는 뜻이고, 단일 공격 말씀드렸죠? 쓰는 걸 보여드릴게요. 행동 점수가 하나만 남아도 한 대만 때립니다. 무조건 한 대만 때려요. 세 개가 남아있어도 한 대만 때립니다. 보세요. 무조건 한 대만 때립니다. 자, 다음으로 알려드릴 거는 바로 통제구역입니다. 통제구역이란 유닛의 전방에 있는 삼 엑스, 이 유닛으로 치면은 지금 칼이 보이시는 곳이죠. 이게 통제구역입니다. 통제구역에 있는 유닛이 공격할 경우 반격을 때려서 제 유닛이 죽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내 유닛이 도망갈 때도 기회 공격, 발더스 게이트를 해보신 분들은 아실텐데 기회 공격이라는 걸 발동합니다. 그러니까 내 앞에서 적이 도주하고 있으면 이 녀석을 때린다는 뜻이죠. 근데 반대로 통제구역이 있지 않으면 반격을 안 때려요. 기회 공격도 발동이 안 됩니다. 보시다시피 발동이 안 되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거는 방어 모드입니다. 이건 수비병만 보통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지원가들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방어 모드라고 있는데 통제구역을 모든 인접 헥스로 확장합니다. 그리고 방어력 이, 저항력 이를 얻고 측면 공격에 면역이 됩니다. 아, 측면 공격이란 말 그대로 측면 혹은 후미를 의미합니다. 이 통제구역이 아닌 백칸을 의미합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방어 모드에 대해 설명하자면 측면 공격에 면역이 되고 방어력과 저항력을 얻습니다. 그리고 여기 모든 유닛에게 방어력 삼을 얻거나 이 녀석의 방어 모드는 수호라서 저항력 삼과 상태 저항력 삼을 얻습니다. 이렇게 사용하면 인접 유닛이 수호를 받게 되죠. 저항력이 상승한 모습입니다. 근데 여기서 움직이면 없어져요. 자, 이 상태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방어 모드를 써서 안 때리거나 돌격병이 때리면 반격이 풀려요. 돌진 저항이란 게 지금 있어서 안 풀리는 건데 돌진 저항이 없으면 돌진 공격을 맞으면 뭐 기회 공격이라든지 반격이라든지 그런 걸 못 쓰게 됩니다. 여기까지 공략이었습니다.